이건 뭐야?
오늘은 잠깐 쉬어가면서 가을 서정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. 엊그저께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세묜 비치코프라고 하는 지휘자가 체코 필하모니 오케스트라를 우리나라에 와서 공연을 했는데 참 보기 드물게 나의 조국은 6개의 곡으로 교향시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6개를 한 번에 공연하는 경우가 쉽지 않고 또 그 공연이 체코 오케스트라로 인해서 공연의 정수를 보여주는 공연이라 다녀왔어. 정말 가을 냄새 물쌘물쌘 나는 공연이었는데 그 공연을 생각하니까 97년도에 우리 가족이 같이 프라하에 여행 갔던 기억이 생각이 나더라고. 가족들은 구시가 광장에서 카페 벤치에서 잠깐 쉬고 있을 때 아빠 혼자 여기 오베치니 둠이라고 하는 홀에 다녀왔거든. 오베치니 둠은 체코 프라하 시청 안에 있는 강당의 이름인데 이 홀은 체코의 그 국민주의 음악가인 스메타나의 이름을 따서 스메타나 홀이라고 하는 아주 아르누보 스타일의 디자인을 가진 예쁜 홀이거든. 투어를 시켜주는 그 코스가 있어서 아빠 이 홀을 보고 거기서 기념으로 이 홀에 관한 자료를 사가지고 왔어. 스메타나라는 사람은 아주 절대적인 음악 쪽에 영향을 가지고 있는 국민음악가인데 나라의 그 위상을 많이 활성화시키고 했던 그런 작곡가로는 스메타나가 단연 압도적인 것 같아. 이 음반은 체코하고 슬로바키아가 두 나라가 같이 있었을 때니까 92년도 전에 이 음반은 제작을 했다고 봐야 되겠지. 이 라파엘 쿠벨릭이라는 사람은 1948년도에 서방세계로 망명을 했다가 90년 5월 12일 날 스메타나 홀에 와서 기념비적인 공연을 한 스메타나의 나의 조국에 대해서는 기념비적인 음반이라 명반으로 꼽히고 있는 음반이야. 그리고 스메타나의 곡 중에 나의 생애에서라고 하는 곡을 스메타나의 사중주단이 연주를 한 음반이야. 굉장히 공을 들여서 저건 독일에서 구입을 했어. 그 이후에 똑같이 스메타나의 나의 생애를 그들의 한참 후배인 파벨 하스라고 하는 사중주단이 공연을 한 음반이거든. 이 사람들은 아마 며칠 후에 서울에서 공연이 있는 것 같아.